안녕하세요. 금보성입니다. 오늘은 색면추상의 이야기를 들려주고자 합니다. 색면추상의 이야기 속에 담겨있는 하나하나의 의미와 물감의 지층을 통하여서 작업하는 탁노 작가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물감의 층을 조금 쌓는 작업은 제가 2010년대 중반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던 작업이고, 그런 어떤 기법과 어떤 그 물감의 물질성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같이 첨부가 됐는데, 옛날 그 야생에서 이제 이쪽으로 살짝 변화를 주고 넘어오면서 느낌을 연장선에서 이렇게 끌어오는 어떤 그런 방법이죠. 이 세 그림 중에서 이쪽 부분은 2023년서부터 이제 작업했던 그 기본적으로 이제 에어작을 밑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이런 느낌도 정글에서 이렇게 넝쿨이 이렇게 내려오는 어떤 이런 느낌의 부분들을 저는 뭐 실제로 이 묘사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 느낌만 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걸로 갖고 이게 지금 내가 하는 작업에 매칭을 시키면서 조형화 시켜 나가는 그런 어떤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주의 숨결 같은, 결국은 어떤 표현보다는 느낌으로 감응의 미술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로스코는 움직이지 않은 생명 추상을 했다고 하면은 탁노 선생님은 안에 움직임이 생명력이 있는 그러한 이야기로 이 작품이 표현되어진 것 같습니다.
철저하게 의도나 계획을 배제를 하자. 제가 이게 화면에 물감을 그냥 이렇게 툭툭 던질 때도 어떤 구상이나 뭐 어떤 의도 없이 일단 던져놓고 거기서 화면이 응답해 주기를 기다리는 그 시간을 가지면서 그 순간에 흐름에 이렇게 제가 맡기는 이런 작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자연이라면 바깥의 풍경 이런 어떤 개념으로 겹이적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한자말로 하면은 스스로 그런 거, 그것이 스스로 그렇다 하는 게 이제 자연이잖아요. 사람에 의해서 사람이 개입되고 관여되지 않은 것들은 모두가 야생이고 자연이다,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봐지고, 이런 그림도 그러니까 물감이 흐르면 흐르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는 거, 그리고 던져지면 던져진 상태에서 그대로 내버려 두는 거, 그러면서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확 트인 어떤 여백을 살리 놓으면서 공간에 대한 어떤 고민, 그런 것들을 갖다 표현해 보려고 했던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부터 어떤 그림을 저는 참 많이 이렇게 흠모하고 좋아했냐고 이렇게 추적해 들어가지던데, 안 그렸는데 그려진 것 같은 이 느낌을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아, 그리지 않는 그림. 그게 사실은 현대미술이에요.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이야기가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그 전에 어떤 형상의 이미지보다 그냥 이렇게 툭툭툭 던졌는데 뭔가 만들어져 있는 생명이 되어지고 뭔가 전달되어지는, 정말 멋집니다.
다른 그림에 비해서는 이 그림은 시간적으로 조금 길게 걸리는 작업 아닌데, 사실 제가 어떤 그림보다도 좀 아끼고 좋아하는 그림 중 하나입니다. 아주 순발적으로 이렇게 몇 터치만 가지고 나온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직지 같은 직지 인심이라고 하는 일종의 이제 불교 용어에서도 그런 게 선하고 상당히 관련된 부분인데, 던져진 상태에서 화면의 어떤 흐름과 공간만 가지고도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가끔은 붓터치나 이런 걸로 가지고 형상을 연계시키기도 하고, 조금은 키치같이 장난을 치고 싶어 하는 어떤 그런 욕구가 생길 때는 첨가시키기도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현대미술의 또 다른 이면을 보여주는 탁노 작가님의 작품 속에 되게 하는 것보다 되어지는, 그게 아마 자유가 아닌 듯 싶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작가들의 순수한 영혼 속에서 자유로움, 이거는 사실은 어려운 숙제 같지만은 이 작업 속의 자유로움과 되어지는 그러한 것들이 이 화폭의 물감의 층을 만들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또 다른 생명, 자연을 우리 안으로 끌어들이는, 늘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외부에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작품 속에 탁노라는 작가의 가슴 속에 있는 이 숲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지는 편지처럼 선물 같기도 하고 또 기쁜 소식 같은 그러한 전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미술은 점점 더 많은 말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개념은 앞서고 설명은 길어지며 작품은 언어 뒤로 밀려나는 시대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 작가의 회화가 조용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바로 탁노의 색면 회화입니다. 탁노의 회화는 색을 그리는 작업이 아닙니다. 그는 색을 통제하지 않고 색이 스스로 작동하도록 둡니다. 물감은 중력과 시간, 습도와 온도, 그리고 작가의 호흡이라는 조건 속에서 흘러가고 스며들고 멈춥니다. 이 과정은 기교가 아니라 자연에 가까운 현상입니다.
20세기 색면 추상은 색 자체를 회화의 주인공으로 끌어올렸지만 시간이 지나며 하나의 공식이 되었습니다. 탁노는 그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그의 색면은 형식이 아니라 과정이며 결과가 아니라 생성입니다. 보여주기 위한 색이 아니라 존재하기 위한 색입니다. 탁노. 이 작업의 중심에는 동양 철학의 무위 개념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태도가 아니라 과도한 개입을 멈추는 윤리적 선택입니다.